할머니, 정부 지원금 50만 원이 입금됐는데 확인 안 하셨나요? 지금 확인 안 하시면 계좌가 동결될 수 있어요. 어르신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 통장에 돈이 들어온다면 어떤 기분이실까요? 기분이 좋으시겠죠? 오늘 아침에도 부산에 사시는 김말순 할머니가 똑같은 경험을 하셨거든요. 핸드폰에 입금 50만 원이라고 문자가 왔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돈이 정부 지원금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을 노리는 새로운 함정이었어요. 오늘 이 시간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생 저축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거든요. 지난달에 부산에 거주하시는 김할머니 얘기부터 들려드릴게요. 할머니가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정말 기뻤어요. 정부에서 코로나 지원금을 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고마웠는지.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이 할머니는 2100만 원을 잃으셨습니다. 40년간 모은 전 재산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할머니 말씀을 더 들어보시죠. 은행에서 계좌가 동결됐다고 하더라고요. 연금도 못 받고 카드도 안 되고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밤잠도 못 자요. 여러분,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작년에만 60세 이상 어르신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847억 원을 넘어섰어요. 하루 평균 2억 3천만 원씩 우리 어르신들의 돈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사기꾼들이 어떻게 어르신들을 속이는 걸까요? 통장 묶기 사기라고 불리는 이 수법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소액 미끼 돈을 입금해요. 50만 원, 100만 원 정도를 여러분 계좌에 먼저 입금합니다. 이게 미끼예요. 두 번째 단계, 가짜 신고 전화를 걸어옵니다. 실수로 입금했다. 정부 지원금 확인차 연락드렸다며 전화를 걸어와요. 세 번째 단계가 중요합니다. 계좌 동결 협박을 해요. 신고하면 계좌가 동결된다. 범죄에 연루될 수 있다고 겁을 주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단계에서 금품을 갈취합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돈이 필요하다며 추가 금액을 요구하는 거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정교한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냉정한 판단력을 잃게 하는 게 이들의 목표예요. 통장 묶기 사기 외에도 우리 어르신들을 노리는 수법들이 정말 많아요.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먼저 소비쿠폰 사기. 정부 소비쿠폰이 입금됐다며 개인정보를 빼내려고 해요. 택배 사기도 있어요. 카드를 잘못 배송했다며 새 카드 발급한다고 속여서 기존 카드 정보를 빼가는 거예요. 대출 사기는 저금리 대출 가능하다며 선입금을 요구합니다. 가장 무서운 건 가족 사칭이에요. 이제는 AI 기술로 실제 가족 목소리까지 흉내내요. 손자, 손녀 목소리로 할머니, 급히 돈이 필요해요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무섭죠? 의료비 사기도 있어요. 병원비 환급금이 있다며 개인정보와 계좌 정보를 요구하는 거죠. 여러분, 이 모든 수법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급함을 강조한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오늘까지 놓치면 안 된다는 식으로 여러분을 압박해요. 피해를 당한 후가 더 큰 고통이에요. 실제 피해를 당한 할아버지 말씀을 들어보세요. 은행에 가니까 경찰서 가라고 하고, 경찰서에 가니까 금감원 가라고 하고, 나이 많은 사람이 어디까지 다녀야 합니까? 기관마다 서로 책임을 떠넘기기 바쁘고 어르신들은 발만 동동 구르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할머니 말씀입니다. 밤잠도 못 자요. 평생 모은 돈인데 자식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할지. 경제적 피해뿐만 아니라 정신적 충격이 더 커요. 우울증, 불안증으로 병원 신세를 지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사기꾼이 어떻게 전화하는지 들어보실까요? 이건 실제 녹음된 내용을 재현한 거예요. 사기꾼이 이렇게 말합니다. 할머니, 정부 지원금 50만 원이 입금됐는데 확인 안 하셨나요? 지금 확인 안 하시면 계좌가 동결될 수 있어요. 피해자가 답합니다. 아, 그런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죠? 사기꾼이 다시 말해요. 지금 당장 은행 가셔서, 아니 잠시만요. 더 큰 문제가 있네요. 할머니 계좌가 범죄에 연루됐다고 나와요. 어르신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렇게 단계적으로 불안감을 조성해요. 처음엔 친절하게, 그 다음엔 위기감을, 마지막엔 공포감을 조성하는 게 이들의 수법입니다. 사기꾼이 마지막에 이렇게 말해요. 할머니, 지금 안 하시면 정말 큰일 나요. 경찰이 체포하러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 당장 큰일 난다, 체포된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100% 사기예요. 그런데 최근에는 더 교묘해졌어요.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어르신, 건강검진 환급금 32만 원이 나왔는데 받으셨나요? 아니요, 모르는데요. 아, 그럼 지금 바로 처리해드릴게요. 카드번호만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공기관을 사칭해서 신뢰를 얻으려 하는 거예요. 건강보험공단, 국세청, 경찰청, 심지어 은행까지 사칭합니다. 또 이런 수법도 있어요. 할머니, 손녀 김민지예요. 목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이상해요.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AI 기술로 실제 가족 목소리를 흉내내는 거죠. 정말 무서운 세상이에요. 다른 피해 사례들도 더 들려드릴게요. 이것들은 모두 실제 일어난 일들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박할아버지는 이런 전화를 받으셨어요. 할아버지, 국세청입니다. 세금 환급금이 420만 원 나왔는데 오늘까지 신청 안 하시면 없어져요. 할아버지는 평생 성실하게 세금을 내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국세청에서 그러면 맞겠구나 하고 믿으셨대요. 결국 1,800만 원을 잃으셨어요. 또 다른 사례예요. 서울에 사시는 이 할머니는 손녀를 사칭한 전화를 받으셨어요. 할머니, 나 수진이야. 교통사고 났는데 급히 합의금이 필요해. 부모님은 출장 가셔서 연락이 안 돼. 목소리가 정말 손녀 같았대요. AI로 만든 가짜 목소리였는데도 말이에요. 할머니는 900만 원을 송금하셨어요. 나중에 진짜 손녀한테 전화해보니까 아무 일도 없었던 거예요.
가장 충격적인 사례는 인천의 최할머니예요. 할머니, 아들 김철수예요. 사업 자금이 급해서 그런데 3천만 원만 빌려주세요. 내일 바로 갚을게요. 할머니는 아들이 힘들어하는 걸 차마 못 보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전 재산을 다 보내셨는데 아들한테 전화해보니까 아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어요. 정말 무서운 세상이에요. 이제 가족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특히 자녀분들, 손자, 손녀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이에요. 첫째, 부모님과 정기적으로 안부 전화를 드리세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꼭 연락드리세요. 사기꾼들은 외로운 어르신들을 더 쉽게 노려요. 둘째, 가족만의 비밀 암호를 정해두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뭐야? 이런 식으로요. 급한 전화가 오면 이 질문부터 하는 거예요. 셋째, 부모님 핸드폰에 중요한 번호들을 미리 저장해 두세요. 112 경찰, 1332 금감원, 주거래 은행 번호까지요. 그리고 사용법도 미리 알려드리세요. 넷째, 부모님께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세요. 엄마, 아빠, 이상한 전화 오면 무조건 저한테 먼저 연락하세요. 다섯째, 정기적으로 통장 내역을 함께 확인하세요. 모르는 입금이나 출금이 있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여섯째, 부모님께 최신 사기 수법을 알려드리세요. 뉴스에 나오는 새로운 사기 방법들을 그때그때 알려드리는 거예요. 일곱째, 부모님 주변에 믿을 만한 이웃이나 친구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응급 상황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분들 말이에요. 가족 여러분, 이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부모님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런데 좋은 소식도 들려드릴게요. 실제로 사기를 막아낸 성공 사례들이 있거든요. 광주에 사시는 김할머니 사례예요. 어느 날 이상한 전화가 왔어요. 할머니, 정부 지원금이 입금됐는데 확인해주세요. 그런데 김할머니가 딸한테 가르쳐준 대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잠깐만, 우리 딸한테 먼저 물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랬더니 사기꾼이 당황하면서 아니에요. 지금 당장 해야 해요. 라고 재촉했대요. 할머니는 그럼 더 이상해하고 바로 전화를 끊으셨어요. 정말 잘하신 거예요. 또 다른 사례예요. 부천에 사시는 박할아버지는 손자를 사칭한 전화를 받으셨어요. 할아버지, 나 민수야. 급한 일이 있어. 그런데 할아버지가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민수야, 할아버지가 너한테 용돈 줄 때 항상 뭐라고 하지? 사기꾼은 당연히 모르잖아요. 할아버지는 바로 알아차리고 전화를 끊으셨어요. 대전에 사시는 최할머니는 더 똑똑하셨어요. 이상한 입금이 있어서 바로 은행에 전화하셨거든요. 여보세요, 제 계좌에 모르는 돈이 들어왔는데 이게 뭔가요?
은행 직원이 사기일 가능성이 높으니 바로 신고하세요라고 했어요. 할머니는 바로 112에 신고하셨고 사기꾼들이 전화하기 전에 미리 대비할 수 있었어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의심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혼자 판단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상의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즉시 증거를 확보하세요. 통화 내용을 녹음하세요. 스마트폰 녹음 기능을 미리 익혀두시고요. 아이폰은 통화 중에 스피커 버튼 누르고 녹음 앱을 켜면 돼요. 안드로이드 폰은 기본 통화 녹음 기능이 있어요. 문자 메시지나 입금 내역도 스크린샷으로 저장하세요. 핸드폰 전원 버튼과 음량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화면이 저장돼요. 상대방 전화번호도 반드시 기록해두세요. 수첩에 적어두시거나 핸드폰 메모장에 저장하세요. 두 번째, 동시다발적으로 신고하세요. 은행, 경찰서, 금감원에 동시에 신고하는 거예요. 하나씩 순서대로 하지 마시고요. 112번으로 경찰에 신고하세요. 보이스피싱 당했다고 말하면 바로 연결해줘요. 1332번으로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세요. 24시간 상담 받을 수 있어요. 해당 은행 고객센터에도 바로 전화하세요. 국민은행은 1588-9999, 신한은행은 1599-8000, 우리은행은 1588-5000이에요. 세 번째, 가족과 즉시 상의하세요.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자녀, 손자, 이웃과 반드시 상의하시고요. 가족끼리 비밀 질문을 정해두세요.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뭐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지? 이런 식으로요. 급한 전화가 와도 잠깐만 확인하고 다시 연락할게라고 말하고 일단 끊으세요. 네 번째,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을 기억하세요. 개인정보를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주민번호, 계좌번호, 비밀번호는 절대 안 돼요. 현금을 직접 전달하러 가지 마세요. 직원이 찾아간다고 해도 절대 안 돼요. ATM기에서 복잡한 조작을 하지 마세요. 취소하려면 이렇게 눌러야 한다고 해도 속지 마세요. 다섯 번째, 의심스러운 신호들을 기억하세요. 지금 당장, 오늘까지 놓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나오면 사기예요. 비밀로 해달라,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마라, 이런 말도 사기예요. 공기관에서 전화로 개인정보를 묻는 일은 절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의심입니다. 모르는 돈이 들어왔다면 무조건 은행에 먼저 연락하세요. 은행별로 대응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국민은행을 이용하시는 분들 1-588-9999로 전화하시면 24시간 상담받을 수 있어요. 보이스피싱 의심된다고 말하면 바로 전문 상담원이 도와드려요. 국민은행은 특히 어르신 전용 상담 창구도 있어요. 신한은행 이용하시는 분들 1599-8000으로 연락하세요. 신한은행은 가족안심 서비스가 있어서 미리 등록해두시면 고액 이체할 때 가족한테 알림이 가요. 우리은행 이용하시는 분들 1588-5000으로 연락하세요.
우리은행은 보이스피싱 차단 서비스가 있어서 의심스러운 거래를 자동으로 차단해줘요. 농협 이용하시는 분들 1588-2100으로 연락하세요. 농협은 지역별로 담당자가 있어서 직접 방문 상담도 가능해요. 기업은행 이용하시는 분들 1588-1818로 연락하세요. 기업은행은 어르신 대상 보이스피싱 예방교육도 정기적으로 해요. 어떤 은행이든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 계좌에 모르는 돈이 들어왔는데 사기 같아요. 계좌를 일단 정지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조치해드릴 거예요. 만약에 이미 피해를 당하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계별로 말씀드릴게요. 1단계 즉시 거래 중단. 더 이상 사기꾼과 연락하지 마세요. 전화번호를 차단하시고 추가 요구가 와도 절대 응하지 마세요. 2단계 긴급 신고 112 경찰 신고와 함께 해당 은행에 바로 연락하세요. 사기당했으니 계좌 지급정지 해달라고 요청하세요. 빠르면 빠를수록 돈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3단계 증거 수집 통화 기록, 문자 메시지, 계좌 이체 내역을 모두 준비하세요. 사기꾼 전화번호도 꼭 기록해두세요. 4단계 정식 신고. 가까운 경찰서에 가서 정식으로 고발장을 접수하세요. 혼자 가기 어려우시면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 가세요. 5단계 피해 신고. 금융감독원 1332번에 피해 신고를 하세요. 온라인으로도 신고할 수 있어요. 6단계 지속적인 추진. 한번 신고하고 끝이 아니에요. 일주일마다 진행 상황을 확인하세요. 담당 수사관이나 은행 담당자에게 계속 연락하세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기관에서 어렵다고 해도 계속 요구하세요. 실제로 돈을 되찾은 사례들도 많아요. 7단계 심리적 회복. 사기를 당하시면 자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잘못한 건 사기꾼이에요. 여러분이 아니에요. 가족과 많은 대화를 나누시고 필요하면 상담도 받으세요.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우시면 이런 곳에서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주민센터나 동사무소 보이스피싱 상담 창구가 있어요. 신고 방법도 알려드리고 필요하면 같이 은행이나 경찰서까지 가드릴 수도 있어요. 노인복지관 보이스피싱 예방교육을 정기적으로 해요. 또 같은 피해를 당한 분들끼리 정보를 나눌 수 있어요. 소비자보호원 1372번으로 전화하시면 소비자 피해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보이스피싱도 소비자 피해에 해당해요. 법률구조공단 132번으로 전화하시면 무료 법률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민사소송이나 형사고발 방법을 알려드려요. 은행연합회 보이스피싱 신고센터 1588만 3530번으로 연락하시면 전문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지역경찰서 금융범죄수사팀. 각 지역경찰서마다 금융범죄 전담팀이 있어요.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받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도움받을 곳은 정말 많아요. 사랑하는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여러분. 평생 고생해서 모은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자식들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가족끼리 이런 대화를 나누세요. 엄마, 이상한 전화 오면 저한테 먼저 연락하세요. 알겠다, 아들아. 이젠 조심할게. 이런 대화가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기억하세요. 모르는 돈은 선물이 아니라 덫입니다. 절대 잊지 말아야 할 5가지 원칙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째, 모르는 돈이 들어오면 바로 은행에 신고하세요. 둘째, 급하다고 재촉하면 100% 사기입니다. 셋째, 혼자 판단 금지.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세요. 넷째, 개인정보, 계좌번호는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다섯째, 의심스러우면 일단 전화를 끊으세요. 급한 전화일수록 더 의심하세요. 진짜 급한 일이라면 직접 만나서 해결할 수 있어요. 전화로만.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가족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주도에 사시는 강할머니와 서울에 사는 아들 강민수 씨 이야기예요. 어느 날 할머니께 이상한 전화가 왔어요. 할머니, 정부 지원금이 나왔는데 확인해 주세요. 그런데 할머니가 아들한테 가르쳐준 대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아들한테 먼저 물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사기꾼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 해야 해요. 라고 재촉했지만 할머니는 그럼 더 이상해하고 바로 전화를 끊으셨어요. 그리고 바로 아들한테 전화하셨어요. 민수야, 방금 이상한 전화가 왔는데. 아들 강민수 씨는 엄마 정말 잘하셨어요. 그거 사기예요 라고 말씀드렸대요. 그 다음이 더 아름다워요. 아들이 바로 제주도로 내려가셨어요. 엄마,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무조건 저한테 먼저 연락하세요. 그리고 엄마 핸드폰에 중요한 번호들 다 저장해 드릴게요. 이제 할머니 핸드폰에는 아들 번호가 맨 위에 긴급 연락이라고 저장되어 있고 112, 1332, 은행 번호까지 다 저장되어 있어요. 할머니 말씀이에요. 아들이 이렇게 신경 써주니까 마음이 든든해. 이제는 무슨 전화와도 무섭지 않아. 이런 게 진짜 가족이에요. 서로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나서야 할 때예요. 이웃끼리도 서로 챙겨주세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계시면 가끔씩 안부를 물어보세요. 오늘 이상한 전화 안 오셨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돼요. 아파트 경비 아저씨들, 동네 슈퍼 사장님들도 도와주세요. 어르신들이 은행에 급히 가야 한다고 하시면 왜 급한지 가족한테 먼저 연락해보라고 말씀해주세요. 은행 창구 직원분들도 고생이 많으시죠. 어르신들이 고액을 출금하려고 하시면 한 번 더 확인해주세요. 택시 기사님들도 부탁드려요. 어르신들이 급히 은행 가야 한다고 하시면 혹시 전화 받으신 거예요? 라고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 이웃과 함께 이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 한 분, 한 분이 조심하시는 것이 우리 모두를 지키는 길입니다.
혹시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이 번호들로 바로 신고하세요. 경찰 신고는 112번, 금융감독원은 1332번, 보이스피싱 신고센터는 1588만 3530번. 이 번호들을 핸드폰에 미리 저장해 두세요. 당신의 통장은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혼자 지키는 게 아니에요. 가족이 함께, 이웃이 함께, 우리 사회가 모두 함께 지키는 거예요. 사기꾼들은 우리 어르신들의 외로움과 불안함을 이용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가족이 있고, 이웃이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힘들고 외로우실 때, 이상한 전화가 와서 혼란스러우실 때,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변에 도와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장 중요한 사람들에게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 형제자매, 이웃 어르신들에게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함께 조심하고 함께 지키면 사기꾼들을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꼭 기억하세요. 모르는 돈은 덫입니다. 급한 전화일수록 더 의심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항상 조심하시고 의심스러우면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우리의 소중한 어르신들이 안전한 노후를 보내시는 것, 그것이 우리 모두의 소원입니다. 감사합니다.